예, 지구와 사람을 위해 건강한 수면 공간을 만드는 바이맘의 김민욱 대표입니다. 창업 초기에 어떻게 비투씨 시장에 들어갈까 전략적인 고민들을 하다가 해외의 인디고고와 킥스타터의 어떤 사례들을 보고 어, 국내에도 와디즈라는 좋은 플랫폼이 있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관심을 갖고 준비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처음에는 제품을 우리나라에 추했던 에너지 빈곤 가구를 위해서 만들었는데 와디즈에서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하는 동안 어, 도곡동 타워팰리스에서 우리 제품을 사는 걸 보고 새로운 어떤 시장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에너지 빈곤 가구뿐만이 아니라 강남 엄마들 카페에도 저희들이 영업을 할 정도로 새로운 고객들을 저희가 확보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난달에 저희가 와디즈 펀딩할 때도 저희는 이제 수면장애 환자들 대상으로 고객이라 생각했었는데 어 이게 박상병, 김이병이 저희 제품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상당히 저희 펀딩을 해서 저희 제품을 구매하는 걸 보고, 야, 참 이게 크라우드 펀딩이 다양한 고객들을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그 고객을 발굴할 수 있는 좋은 어떤 플랫폼이 되는구나, 그런 걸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지금의 크라우드 펀딩의 핵심이 영상을 통해서 이제 고객들에게 어필하고 후킹을 해야 되는데, 부산에 있다 보니까 저희 자체적으로 영상을 만든다는 것도 만만치가 않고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업체들 컨택하는 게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귀마개 일체형 수면안대를 와디즈에 펀딩하면서 첫째 날에 미국과 동남아의 어떤 바이어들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어떤 펀딩 자체의 목적도 중요하지만 펀딩 성공 이후에 글로벌한 어떤 그런 바이어들을 어떻게 연결해서 진행할 것인가에 대한 유통 전략을 이미 세워둔다면 훨씬 더 효과적인 어떤 성과들을 만들 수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초기 스타트업들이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해보지 않은 상황에서는 굉장히 막막함을 경험할 수가 있는데요. 알씨에프피가 그런 부분들에 상당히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크라우드 펀딩에 도전하고 고객을 만나고 주주를 만나고 그 펀딩 성공 이후에 기업을 scale up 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기대합니다.